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안타증권에서 레저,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박성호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중국 영화시장 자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중국의 인구 일 인당 영화 관람 편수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일 점 이 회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주요 선진국 시장이, 어, 평균적으로 한 삼 회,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이 회 정도에 달한다는 걸 감안을 하게 되면 어, 중국의 영화 시장은 아직도 성장 초기 국면에 위치해 있는 게 분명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 분기부터의 그 중국 박스오피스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점이 어, 투자가들의 우려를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당사는, 어, 최근 중국 박스오피스의 동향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어, 좀 검토해보는 그런 내용의 자료를 작성하였습니다. 어, 본문으로부터 말씀을 좀 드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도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을 돌이켜보게 되면 당시 중국의 박스오피스는, 어, 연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대 성장하는 아주 엄청난 시장이었습니다. 시장이 폭발하고 있었던 관계로 이제 중국 영화관 관련주들의 주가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어, 먼저 당시의 상황을 먼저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인들은, 어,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어, 직접 그 모바일 앱을 통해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영화를 예매하는 습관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다 직접 현지에, 어, 가서 발권을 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어, 중국이, 어, 주요 온라인 예매 서비스들이 론칭이 되게 되면서 이러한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여-, 그 온라인 예매 서비스 회사들이, 어, 안착을 하기 위해서 막대한 프로모션을 지급을 했고, 그 과정에서, 어, 티켓 가격이 소비자들이 느끼는 체감 티켓 가격이 많이 싸졌던 상황이었고, 그로 인해서 중국의 박스오피스가 폭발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게 되도록 하면, 먼저 중국의 마오얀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중국의 마오얀이라고 하는 회사는 최근에 홍콩 증시에 상장을 했는데요. 어, 중국 영화관 예매 관련 그 엠에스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티켓 할인 보조금이라는 거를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오얀의 판촉비의 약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그 티켓 할인 보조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가장 좋은 지표는 이 지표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오얀의 그 전체 거래액 대비 판촉비 비율이 이천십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한 십 퍼센트가 넘었던 반면 이천십육 년 이후로는 육 퍼센트대 수준으로 이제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 먼저 중국에서 그 영화관 티켓 한 장을 구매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영화 티켓 한 장의 가격은 약 삼십오 위안 수준입니다. 그런데 마오얀을 비롯한 온라인 예매 서비스 업체를 통해서 티켓 할인 프로모션을 받게 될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실질적으로 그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십 위안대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한 반값 이하 수준에서 이제 영화 관람이 가능했던 건데요. 이러한 프로모션의 여파로 인해서 중국 박스오피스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대 엄청난 성장을 거둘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중국 박스오피스 온라인 예매율은 프로모션 효과로 인해서 굉장히, 어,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천십삼 년만 하더라도 그 중국의 이 사람들이, 어, 영화관 티켓을 예매하는 방식에 있어서 온라인 예매율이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준에 불과했다면 이십, 이천십오 년에는 이게 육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한 팔십 퍼센트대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천십육 년 이 분기 들어서부터는 중국 온라인 예매 서비스 업체들이, 어, 과거처럼 출혈 경쟁을 할 필요가 좀 많이 사라진 관계로 프로모션 강도를 낮췄습니다. 따라서 그 할인된 티켓의 양이 좀 줄어들게 되다 보니까 중국의 박스오피스의 양적 성장이 주춤해지게 되고 이천십육 년 이 분기부터 약 일 년 동안 역성장 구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중국 박스오피스가 최근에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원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먼저 그 오티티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의 오티티 시장은 과거, 어, 광고 기반의 그 서비스를, 어, 제공하였습니다. 어, 소비자들, 그 이용자들이 약 한 일 분 정도의 그 광고를 시청하게 되면 무료로 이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이었는데요. 어, 이천십오 년부터는 이제 광고 기반의 브이오디 서비스보다는 월정액 요금을 낸 이용자들에게 제공하는, 어, 에스브이오디 시장으로 좀 변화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 넷플릭스와 좀 비슷한 사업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중국의 그 오티티 이용자 중에서 이제 에스브이오디를 이용하는 유료 구독자 수가 한 거의 한 이억 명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는, 어, 상황을 보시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오티티 시장이라는 거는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고, 어, 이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는 바이두, 텐센트, 알리바바와 같은 대형, 어, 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회사들인데요. 어, 일단은 이 업체들이 지금 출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콘텐츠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면 물론이고, 어, 가격을 굉장히 싸게 그 내놓으면서, 어, 수익성보다는 일단 시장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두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아이치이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바이두 계열의 오티티 사업자인데요. 중국의 사 대 사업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을 하였고요. 상장 이후의 실적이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데, 어, 지금 매출 총이익단에서 이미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적자 상황은 한동안 더 유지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의미는, 어, 지금, 어, 중국은 오티티 시장에서 굉장히 출혈 경쟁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중국 박스오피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데 있어서 오티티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는 이유는, 어, 이 박스오피스와 그 다음에 오티티 간의 일정 부분 관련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중국 박스오피스는 지난 이 분기부터 약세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중국의 내수 경기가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 상대적으로 저렴한 오티티의 그 가격 메리트가 좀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과거에 이제 많이 있었던 이제 그 온라인 예매 서비스 업체들의 티켓 할인 프로모션을, 어, 중국 정부가 금지한 것으로 좀 파악이 됩니다. 그 시점은 작년 시월부터일 것으로 좀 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지난 사 분기에는 중국 박스오피스가 와이오와이로 십 퍼센트 감소했고, 십구 년 일월 달에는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붕괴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의 스크린 수 증가율이 매년 한 이십 퍼센트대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충격적인 숫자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경기 불안, 그 다음에 대체제인 오티티의 존재, 그리고 할인 티켓의 부재 등이 어울려서 지금 성장시장인 중국 박스오피스의 성, 그 플러스 성장을 지금 가로막고 있는 모습, 결국 불황이 소비자들에 대한 가격 민감도를 상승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관과 오티티는 정말로 상호간의 대체제일까요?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 미국 시장에서는 좀 다른 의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넷플릭스의 본거지인 미국 시장의 사례를 좀 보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에 미국 극장 박스오피스가 무려 한 칠 퍼센트대 괜찮은, 어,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블랙팬서, 어벤져스 쓰리와 같은 블록버스터 영화들이 시장 파이를 키우는 데 일조를 했고요. 이 미국 시장이야말로 오티티가 어, 가장 강세를 보이는 시장입니다. 오티티가 성장하는 시장에서 영화관도 성장을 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 겠습니다. 자, 중국, 저희 미국의 어, 영화관들을 어, 대변하는 전미 극장주 연합의 조사에 따르면요. 결국은 이제 영화관을 자주 가는 사람들이 오티티 서비스를 많이 어, 이용을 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영화관을 가지 않는 사람들은 오티티 서비스도 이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이제 콘텐츠에 대한 소비가 활발한 사람들은 오티티든 영화관든, 영화관이든 가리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흥행성이 높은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출연 가능한 환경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 시장은 어떨까요? 어, 중국 시장은 미국 시장과 동일하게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티티와 어, 박스오피스 간의 관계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 어, 미국 시장에서는 오티티의 월정액 요금이 영화관 티켓 한 장 가격보다 어, 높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근데 반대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 오티티 서비스가 극장 티켓 가격보다 현저하게 싸다라는 걸 좀 어, 유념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미국의 영화관 에이티피는 구 점 일 달러였습니다. 네, 넷플릭스의 어, 월정액 요금은 한 평균적으로 한 십일 달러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오티티가 영화관 티켓 한 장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싸다는 걸, 어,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반대로 중국의 영화관 에이티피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위안인데 주요 오티티의 월정액 요금은 이십 위안대 미만입니다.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따라서 최근과 같은, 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는, 어, 오티티가 중국 영화관 시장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어, 올해 춘절 박스오피스의 매출액은 오십팔억 위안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중국 박스오피스 약세 현상, 그리고 할인 티켓이 좀 없었다라는 점, 전년도 비, 게, 비, 어, 베이스가 굉장히 높았던 점들을 다 고려해 보게 되면 사실상 이천십구 년도에 그 춘절 박스오피스는 마이너스 성장까지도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행스럽게도, 어, 선방한 모습을 좀 보인 것으로 저희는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중국은 그 로컬 영화들이 어, 춘절 등의 성수기에 좀 집중적으로 배치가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이번 춘절에도 지금 박스오피스가 어느 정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는 결국은 콘텐츠의 힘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올해 그 개봉한 춘절 영화들 중에는 어, 에스에프 장르 영화들이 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희는 이천십구 년 이 분기부터는 중국 박스오피스의 성장세가 다시 플러스로 돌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과거의 사례를 한번 다시 한번 좀 보실까 하는데요. 자, 이천십육 년 이 분기부터 이천십칠 년 일 분기까지는 어, 중국 그 예매, 영화 예매 서비스 업체들의 티켓 할인 보조금 축소 효-, 혜택으로 해서, 어, 할인 혜택 축소 효과, 즉 소비자들이 느끼는 체감 에이티피가 떨어지는, 에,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역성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듬해에는 전년도에 역성장을 했던 베이스를 기반으로 플러스 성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어, 이 분기부터 지금 올해 일 분기까지는, 어, 지금 경기 둔화의 문제 등으로 인해서 지금 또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매년 일 년 간격으로 지금, 어, 역성장과 플러스 성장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이천십구 년도 이 분기부터는, 어, 중국 박스오피스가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설 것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어, 어벤져스 포와 같은 좋은 컨텐츠가 이 분기에 대기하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럼 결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 분기 이후 중국 박스오피스는 플러스 성장은 거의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그 플러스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좀 불확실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중국 국가영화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어, 중국 영화관이 이천이십 년에는 도시에만 팔만 개 이상이 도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좀 유추를 해보면 향후 이 년간 중국 박스 오피스의 스크린 수 증가율은 매년 이십 퍼센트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어, 올 이 분기 이후에 중국 박스오피스는, 어, 단순히 플러스 성장만 해서는 안 되고 최소 이십 퍼센트대 이상의 박스 성장을 기록을 해줘야만 중국 영화관 사업자들이 의미 있는, 어, 증익을 기록을 할 수 있는 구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십 퍼센트대 성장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 기존점들 같은 경우에는 객석률이 하락을 하면서 어, 감익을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한 신규 점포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 어, 비용이 좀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십 퍼센트대 이상의 성장이 중요한 어, 상황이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최근에 오티티라든가 경기 상황을 봤었을 때는 이십 퍼센트대 이상의 그 성-, 박스 성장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는 다소 불확실한 상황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중국 영화 시장에 대한 보고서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